장진 감독님 때문에 왔어요. 감독님, 영화 이렇게 개봉해 주셔서 너무 축하드리고, 예. 다음에 캐스팅할 때 저도 좀, 예, 불러주세요. 저도 영화 찍었거든요. 예, 영화 배우의 주인공 했는데요. 저도 좀 불러주세요.
네, 차승원 선배님 응원하러 왔고요. 영화 잘 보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2PM의 찬성
네, 수롱입니다. 네, 오늘 하이힐 영화 시사회 차승원 선배님과 또 네, 초대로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.
오정세 선배님 초대로 왔습니다.
영화 재밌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힐 대박 한번 할까요? 네. 하나, 둘, 셋. 하이힐 대박!
하이힐 대박!
제가 디셈버란 뮤지컬의 연출을 또 해주셨던 장진 감독님의 또 초대를 이렇게 오게 되었고요. 모처럼 만에 또 제가 올해 아마 처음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관에서 이렇게 또 장진 감독님의 영화를 이렇게 시사에 초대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오늘 정말 재밌게 잘 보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저는 오정세 씨 초대로 왔고요. 하이힐 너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